글로벌 자동차 산업에서 지금 아주 복잡한 신호들이 감지되고 있는데요. 자, 오늘 이 복잡한 신호들 속에서 미래 지도를 한번 명쾌하게 그려보시죠. 지난 8월에요. 우리나라에서 팔린 신차 5대 중 거의 한 대가 전기차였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게 무려 18.4%라는 정말 역대 최고 기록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미래가 훨씬 훨씬 빨리 오고 있다는 거죠. 자, 여기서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 있겠죠. 좋아, 전기차 시대가 본격적으로 열린 건 알겠는데, 그럼 이제 다음 단계는 뭘까요? 완전히 새로운 전쟁터가 펼쳐지는 동시에 아주 오래된 문제들도 여전히 발목을 잡고 있거든요. 자, 한번 깊게 파고 들어보겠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는요. 바로 이 전동화의 거대한 흐름입니다. 이건 뭐 이제 거스를 수가 없죠. 소비자는 물론이고 만드는 사람도 너나 할 것 없이 가속 페달을 밟고 있고요. 시장이 그야말로 폭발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보면 기존의 강자들은 물론이고 새로운 도전자들까지 시장의 신제품을 그야말로 쏟아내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기아 같은 경우는 유럽 전기차 라인업을 아주 공격적으로 늘리고 있고요. 또 중국의 니오는 어떻습니까? 더 저렴해진 신형 SUV가 나왔는데 이게 뭐 만들기가 무섭게 팔려나가서 수요를 감당하지 못할 정도라고 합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 게임의 최종 목표는 단순히 엔진을 전기 모터로 바꾸는 데서 끝나지 않습니다. 진짜 목표는 바로 운전자를 없애는 것. 네, 바로 자율주행이죠. 이 경쟁은 지금 또 어떻게 흘러가고 있을까요?
여기서 진짜 재밌는 게 뭐냐면요. 자율주행으로 가는 길이 딱 두 갈래로 나뉜다는 겁니다. 한쪽에는 테슬라가 있어요. 이 친구들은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걸 자기들이 직접 만들고 통제하려고 하죠. 반면에 엔비디아는 정반대입니다. 우리는 직접 차를 만들진 않을게. 대신 다른 모든 회사들이 자율주행차를 만들 수 있도록 그 심장을 우리가 공급하겠다. 이런 전략인 거죠.
이게 뭘 의미하냐면요. 이 기술이 단순히 편리함을 넘어서 얼마나 큰 사회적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지 보여주는 아주 좋은 예시입니다. 스스로 운전하기 힘든 분들의 이동 문제를 기술로 해결하겠다는 거잖아요. 정말 엄청난 일이죠.
자, 이렇게 정신없이 세상이 바뀌고 있는데 그럼 기존의 강자들, 예를 들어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은 과연 어떻게 대응하고 있을까요? 특히 지금 미국이 한국산 자동차에 25%라는 엄청난 관세를 매길 수도 있다는 위협이 있잖아요. 이런 상황에서 현대차의 최고 운영 책임자가 아주 단호하게 공개적으로 약속을 합니다. 우리는 자신 있습니다. 한국에서 생산을 옮길 계획 전혀 없습니다. 라고 말이죠.
물론 이렇게 자신감 있게 말은 했지만 그 이면을 들여다보면 정말 복잡한 계산이 깔려 있습니다. 한쪽에서는 미국의 관세 폭탄 같은 지정학적 리스크를 막아내야 하고, 다른 한쪽에서는 또 전 세계적으로 생산량을 늘리는 확장 계획도 동시에 추진해야 하거든요. 정말 아슬아슬한 줄타기를 하고 있는 셈이죠.
그런데 이렇게 기업들이 저 멀리 미래를 향해 달려가는 동안에도 발밑의 현실은 여전히 삐걱거립니다. 아주 오래된 구식의 문제들이 불쑥불쑥 튀어나온다는 거죠. 이게 바로 제조업, 즉 뭔가를 만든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합니다.
10만 2천. 이게 무슨 숫자일까요? 바로 포드가 미국에서 리콜하는 타우러스 세단의 대수입니다. 이유는 정말 단순하지만 또 아주 위험한 제조결함 때문인데요. 뭐냐면 차가 막 달리고 있는데 부품이 뚝 떨어져 나갈 수 있다는 거예요. 정말 아찔하죠?
동시에 기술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사람과 관련된 문제들도 점점 더 복잡해지고 있습니다. 한국의 기아 노조 사례를 한번 보세요. 이젠 단순히 월급 올려달라는 수준이 아닙니다. 회사가 번 돈의 30%를 성과급으로 달라, 주 4일 근무제를 도입해달라, 정년도 늘려달라 요구하는 내용 자체가 완전히 달라졌죠. 자, 보세요. 한쪽에서는 엄청난 기술 혁신이 일어나고 다른 쪽에서는 글로벌 전략과 지정학적 리스크가 부딪히고 또 현장에서는 이런 노사 갈등까지 정말 복잡하죠. 그럼 이 모든 걸 종합해서 시장, 그러니까 월스트리트는 과연 어떤 평가를 내리고 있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게 핵심입니다. 모든 데이터를 종합해 봤을 때 월스트리트 애널리스트들은 2025년에도 한국의 주요 자동차 회사들과 그 협력사들이 여전히 엄청난 돈을 벌 거라고 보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혼란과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결국에는 현대차나 기아의 이 전환 전략이 성공할 것이다. 여기에 돈을 걸고 있는 셈이죠.
자, 이걸 보면 자동차 산업이 지금 완전히 다른 두 힘에 의해서 양쪽으로 팽팽하게 땡겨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결국 마지막에 던져야 할 질문은 이거인 것 같습니다. 누가 더 빨리 미래 기술을 만드느냐가 아니라 누가 이 지긋지긋한 현실의 문제들을 더 잘 해결하면서 앞으로 나아가느냐. 어쩌면 승패는 바로 거기서 갈릴지도 모르겠습니다.